봄이잖아요. 그래서 꽃마당 언니 정원의 봄을 기록해 보려고요. 자, 짜잔. <laughs> 짜잔, 언니의 꽃마당에 들어왔어요. 꽃마당 언니는 이렇게 옹기와 토분에 식물들을 심는데요. 오랫동안 피어있던 진달래를 찍어볼게요. 진짜 오랫동안 피어있었거든요. 이제 지는 시점인 것 같아요. 해외에 계신 분들은 이 진달래가 무척 반가우실 것 같아요. 저는 여기를 참 좋아한답니다. 오래된 옹기 위에 토분으로 이렇게 예쁘게 화분을 가꾸고 있어요. 얘는요, 제가 참 귀여워하는 토분인데 도토리 토분이에요. 도토리 토분. 여기는 몬타나 으아리가 이렇게 자라는 곳입니다. 그리고 몬타나 으아리 반대편에 클레마티스, 아름다운 클레마티스가 자라고 있어요. 언니가 얼마 전에 심은 버베나예요. 늘어지면 예쁘다고 높이가 있고 넓적한 분에 심었어요. 역시 봄에는 노란 꽃이 정원을 아름답게 가꿔주는 것 같아요. 여기는 언니의 꽃마당 정원으로 들어가는 길목입니다. 얼마 전에 언니가 명자나무를 새로 들였는데요. 장미처럼 겹으로 피는 참 아름다운 세먼 색감의 아름다운 명자나무입니다. 봄이 와서 이렇게 꽃몽오리가 팡팡 터지고 있네요. 이제 점점 언니의 정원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긴 작년에 언니랑 저랑 심은 넝쿨 장미인데 잘 자리 잡고 크고 있네요. 올해 처음으로 언니가 꽃을 보게 됐다면서 엄청 좋아했어요. 몇 년 동안 꽃이 피지 않았다고 해요. 하얀색 라일락입니다.
이렇게 돌화분에도 야생화들이 자라고 있어요. 언니가 봄이면 제일 사랑하는 히어리도 예쁘게 꽃이 피었습니다. 여기는 계절마다 언니가 화분을 들여서 가꾸는 공간이에요. 지금은 봄이라 제라늄을 일찍부터 구매해서 이렇게 걸어두었어요. 테라스 난간에는 이렇게 야생화 화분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도 화분마다 야생화들이 있어요. 여기가 오래된 안젤라 장미, 넝쿨 장미예요. 정말 아름답게 핀답니다. 그리고 언니의 수도가, 돌화분에 물망초가 예쁘게 피어 있어요.
나 어제 12시 넘어서 와가지고 일부러 알람도 안 맞추고 오랜만에 본다.
알리섬입니다. 갯모밀입니다. 이렇게 화분에서 겨울을 나고 예쁜 귀여운 꽃이 피었어요. 네, 언니의 정원을 전체적으로 찍어 볼게요. 수도가 앞에는 수국과 또 야생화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한창인 히어리, 그리고 그 뒤에 넝쿨 찔레장미, 노랑이, 정말 오래된 장미인데 굵기가 어마어마해요.
아니, 추워서요. 꽃마당 언니는 식물을 구매할 때 조금 특별한 방법으로 구매를 해요. <laughs> 기준이라고 해야 할까요? 꽃마당 언니는 이렇게 앞에 보이는 히어리처럼 예쁜 선을 가진 식물을 좋아해요. 돌단풍이 예쁘게 겨울을 보내고 피어났습니다. 가까이에서 찍어볼게요. 얘가 히어리예요. 새싹이 돋아나기도 전에 꽃망울이 생겨서 예쁘고 귀여운 꽃이 피어납니다. 색감은 아주 노랗지 않고 레몬 색감을 머금은 꽃입니다. 이제 천천히 언니의 정원을 구석구석 봐볼게요. 여기는 새들의 옹달샘, 그리고 언니가 좋아하는 넝쿨장미 두 그루가 이 아치에서 자라고 있어요. 양쪽으로. 정말 상상만 해도 예쁘네요. 여기에 한입 세이지도 보이고요. 언니가 사랑하는 엉겅퀴도 자라고 있어요. 여기엔 얼마 전에 언니가 구매해서 심은 마가렛. 해가 뜨면 예쁜 꽃을 보여줄 겁니다. 겨울잠을 자고 일어난 야생화입니다. 이건 제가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아직 우리 집에는 잠자고 있는 차가후룩스. 향기도 으뜸이고요. 꽃 색감도 이렇게 아름다워요. 차가후룩스입니다. 그리고 그 뒤편으로 무스카리, 하얀색 무스카리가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앞에 이렇게 토풀들이에요. 이 뒤에 있는 애들은 얼마나 예쁜 꽃을 피우는지 몰라요. 다양한 색상의 토풀들이 이제 싹을 올리고 있네요.
돌 하르방 앞에는 작약도 있고요. 이것은 수국인 것 같아요. 수국도 있고 그 옆으로 물망초도 있고, 그리고 저 돌 하르방 뒤로는 단풍이에요. 누운주름입니다. 누운주름이 벌써 이렇게 양지에 있는 공간에 식물들은 파릇파릇한 싹을 올리고 꽃망울을 이렇게 터뜨렸어요. 이것도 엉겅퀴고요. 봄이면 빠질 수 없는 펜지, 비올라가 자라고 있습니다. 비올라 중에 제가 참 사랑하는 아이가 여기 심어져 있네요. 이메리스도 깨어나고 있어요. 수선화는 이미 지고 있습니다. 제비꽃이고요. 얘가 제비꽃이고 요 사이에 숨어있는 애가 빈카예요. 빈카는 음지에서도 잘 자라고 꽃도 피고 지고 하더라고요. 둘이 참 잘 어울리네요. 그치요? <laughs> 맨 왼쪽은 얘는 돌단풍이에요. 돌단풍 잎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그 옆에 언니가 몇 년 동안 키우는 히아신스. 색감도 예쁘고 또 향도 정말 좋아요. 이 향을 전해드릴 수 없는 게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언니가 사랑하는 패모. 이렇게 예쁜 초롱꽃처럼 피어난 패모예요. 목단입니다. 야생 패랭이, 목패랭이도 보여요. 예쁜 수선화가 한 송이 피어 있네요. 이렇게 봄 정원에 중간중간마다 포인트 식물들이 개화해서 봄 소식을 알려주니까 참 좋습니다. 네, 요 아래는 작약이에요. 줄기가 없이 새순이 올라왔죠? 작약입니다. 이제 안쪽에 난 자그마한 길을 따라서 움직여 볼게요. 한번 왔던 길을 다시 찍어 볼까요?
네, 그렇게 넓지 않은 언니의 정원입니다. 충분히 곳곳에 감동적인 식물들이 심겨져 있어서 항상 놀라워하고 있고, 히아신스예요. 히아신스. 저 뒤에 보이시죠? 황매화, 겹 황매화입니다. 꽃망울이 생겼어요. 말발도리예요. 밖에 화분에서 월동을 하고요. 이렇게 해마다 봄이 되면 하얗고 예쁜 꽃을 보여주는데, 저도 언니 때문에 카페제라에서 키우고 있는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언니가 몇 년 동안 키우고 있는 히아신스예요. 네, 수선화가 피어나려고 예쁜 꽃망울을 올렸네요. 여기 보이시는 지금 빨간 꽃망울, 얘네가 명자나무예요. 지금 보시면 좌측에 엄청 큰 명자나무와 우측에 자그마한 명자나무 보이시죠? 둘이 색감이 빨개요. 근데 진한 농도가 좀 달라요. 얘는 좀 밝은 색 명자나무, 얘는 명자나무. 그러고 보니 언니네에는 명자나무가 참 많네요. <laughs> 예뻐요. <laughs> 자, 여기에는 설유화가 예쁘게 피어 있어요. 언니가 식물을 감상할 때 선을 참 좋아한다고 했죠? 이거 보세요. 예쁜 선을 가진 설유화입니다. 그리고 아까 찍지 못한 식물들을 소개할게요. 분홍 앵초, 겹 뱀무. 사랑스럽네요. 다알리아.
다알리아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페모. 아까 페모랑 좀 느낌이 많이 다르죠? 아까 페모는 은은한 매력이 있다면 정말 화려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가진 페모입니다. 자, 그리고 아까 선이 아름답다고 한 설유화. 얘는 살짝 분홍빛이 있어요. 깨진 항아리에도 이렇게 야생화를 심어 놓았어요. 부지런하셔가지고 거름까지 다 주었습니다. 언니 집에서 정말 봄마다 예쁜 꽃망울을 보여주는 애가 있는데요. 산앵두입니다. 이렇게 자그마한 꽃망울을 마른 가지 끝에, 아주 작은 가지 끝마다 이렇게 다닥다닥 가득가득 꽃망울을 올려서 보여줍니다. 이 친구를 보면 진짜 봄이 온 것 같아요. 산앵두나무 꽃이에요. 비단향 꽃무입니다. 그리고 그 뒤엔 클레마티스. 언니의 담벼락에는 다양한 종류의 클레마티스가 일정한 간격으로 심어져 있고 자라나고 있어요. 애기 사과나무도 예쁘게 꽃을 올리고 있네요. 아, 피면 얼마나 예쁠까요? 여기도 다알리아가 피어 있습니다. 여기에 조팝나무, 설유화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아마 다 조팝과 나무일 거예요. 조팝나무인데 얘는 맑고 깨끗한 화이트로 깨어나 있어요. 겨울잠을 자고 많은 식물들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목수국 자리예요.
여기도 맑고 깨끗한 색감의 명자나무가 심어져 있는데 꽃이 아직 피진 않고 꽃망울만 맺혔어요. 여기도 비단향 꽃무 예쁘게 피었죠? 요 아래는 초롱꽃이 자라고 있네요. 그리고 춘절국화입니다. 히아신스, 얘도 히아신스, 저 뒤에도 히아신스. 묵은 애들은 이렇게 꽃을 풍성하게 달고 있진 않지만 꽃마당 언니는 이렇게 풍성하지 않은 히아신스를 만날 때가 가장 행복하대요. 여기는 언니의 테라스예요. 길다란 화분에 심어진 얘는 빙카예요.
월등 잘한다고 하네.
화분에서도 월동을 잘 한대요. 옆에는 카페제라에서 시집온 페라고늄들이 자랍니다.
해마다 현관 앞에는 계절에 따라 이렇게 데코를 달리하고 예쁘게 꾸미고 그렇답니다. 카페제라에서 시집간 페라고늄이 예쁘게 피었어요. 정원을 보면 주인장의 부지런함이 보여요. 그쵸? 여러분도 꽃마당 언니의 부지런함이 느껴지시나요? <laughs> 이제 해가 솟았습니다. 겹 비단향 꽃무예요. 겹 사피니아입니다. 세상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 자그마한 화분에 겨울을 보내고 다시금 깨어난 담쟁이입니다. 언니의 베란다 정원도 살짝 보이네.
사피니아예요. 오늘 저와 함께 꽃마당 언니의 봄 정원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다음에 더 많은 꽃으로 가득한 언니의 정원을 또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나오지.